아미타불 염불에 대해서 그 유명한 고승들의 말씀을 좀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여러 스님들이 각각 아주 다양한 말씀으로 염불에 아주 극찬을 하셨는데요. 얼마나 큰 공덕을 불러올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가 되었습니다. 먼저 우리가 잘 아는 선도대사님 말씀입니다. 염불을 하면 아미타불과 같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것이기 때문에 정토에 왕생할 수 있는 공덕이 있다고 하셨습니다. 그건 경에서 벌써 이미 부처님께서 여러 번 말씀하신 내용이죠. 다음은 경문대사라는 분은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는 것이 모든 부처님의 명호를 함께 부르는 것과 같다는 거죠. 우주에는 아주 엄청나게 많은 부처님들이 계시는데 나미야불타불 명호를 부르면은 모든 부처님 명호를 부르는 것 같은 효과를 갖는다고 이렇게 경문대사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그 공덕이 한량이 없어서 죄업의 장애를 소멸하고 극락정토에 왕생할 수 있다, 극락에 갈 수 있다, 이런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부처님의 능력이 공덕이 많지 않다면 그렇게 될 수 없는 것인데 이미 그렇게 다 만들어 놓으셨다는 거죠. 또 궤도대사 법사께서는 부처님의 명호는 아주 오랜 세월 동안 훈련하고 학습해가지고 닦아서 모든 공성을 끌어당겨서 총 네 글자로, 아미타불이라는 네 글자로 드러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명호를 부르면 많은 이익을 얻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또 가상대사께서는 부처님께서는 무한한 공덕이 있어서, 그렇잖아요. 부처님께서 얼마나 많은 수행을 하시고 얼마나 많은 원을 세우셨습니까? 그래서 무량한 죄업을 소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업을 소멸하고 싶어도 파워가 없어서 힘이 없어서 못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이 아주 크나큰 공덕을 모셔와서 부처님과 같이 죄업을 전생, 수많은 전생에부터 많은 죄업을 청소하듯이 깨끗이 씻을 수 있다, 이런 말씀이죠. 염불을 하게 된다면.
그리고 법의대사께서는 많은 부처님들은 모두 공덕으로서 명호를 베푼 것이므로 명호를 부르, 그러니까 염불을 하는 것이 곧 그 부처님들의 공덕을 부르는 것과 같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공덕은 죄를 소멸하고 복을 생기게 하고 명호 역시 이와 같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연지대사님 있죠. 그 연지대사님께서는 아미타불이 만 가지 명호에는 참 덕이 많으신 그 명호, 그 아미타불이라는 명호에는 어떤 원, 어떤 소원 있잖아요. 발원이 포함되지 않은 게 없다는 것입니다. 또 어떤 행, 어떤 좋은 일, 뭐 좋은 행동 이런 것들이 전부 갖춰져 있어서 없는 게 없다는 것입니다. 어떤 부처님도 관철되지 않은 게 없다고 말씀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부처님을 모셔다가 우리가 수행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기에는 뭐 굉장히 더 많은 <laughs> 수행을 잘하는 것 같이 많이 보이는 것도 있지만 실제로 부처님을 모셔다가 염불하는 것보다 더 좋은 수행은 없다는 것입니다. 자, 또 우리가 잘 아는 우익대사께서는 나미야불타불은 만덕홍명으로 만 가지 덕을 갖고 부르는 그 넓게 이롭게 하는 것이니까 명호로서 이 염불을 함으로써 공덕을 불러오는데 다음이 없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처님께서는 아주 커다란 원을 발원을 세워서서 참 정말 이게 부처님으로 볼 때는 가장 잘 하신 것이 바로 염불을 만들어서 사람들한테 염불을 하게 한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네, 그래서 큰 원을 세우셔가지고 중생들에게 많은 성근을 쌓을 수 있도록 원인을 제공해 주시고 또 큰 행, 염불하는 것이 아주 크나큰 행위죠. 부처님을 부르는 거니까. 중생들에게 많은 복덕과 인연을 맺어주신다는 것, 주시는 것이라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참 대단하죠. 염불의 표현이. 부처님을 염불하는 사람은 선근과 복덕이 부처님과 같아서 차이가 없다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 번 얘기했죠. 무학대사님께서 3년 동안 이마에 혹이 날 정도로 절을 하시면서 나미아불타불을 불러서 큰 깨달음을 얻고 보니 내가 내 이름을 부르고 있었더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저는 그것이 그렇게 감동이 옵니다. 그 말씀에 내가 내 이름을 부르는 것이다. 나미아불타불이 결국은 나였더라 이거예요. 우리 속에도 부처님이 불성이 있잖아요. 그 자성불이라고 말하잖아요. 그것이 바로 나미아불타불이었다는 거죠. <clears throat> 알고 가든 모르고 가든. 그리고 이제 사람이 빨리 걷기 위해서 원래 다리로 걷는 거잖아요. 그렇죠? 팔을 빨리 움직여 보세요. 그러면 저절로 앞으로 빨리 나가게 됩니다. 당장 해보셔도 아마, 그래서 육상선수들, 단거리 달리기 선수들은 다리 운동도 하지만 팔을 빨리 움직이는 훈련도 굉장히 많이 해요. 팔이 가야지 따라서 같이 되는 거죠. 도랑을 쳤는데 가재가 나와요. 가재를 잡잖아요. 그죠? 뭐 좋은 비유는 아니지만 하여튼 도랑을 친 게 목적이었는데 가재가 잡히는 것 같은 거와 같다는 그런 말씀이죠. 부처님과 같이 차이가 없다고 하실 정도니까 이거 얼마나 큰 선근과 복덕을 지을 수 있는 일인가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백장선사께서는 수행은 염불이 온당하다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가장 좋은 방법이 있다면 염불이다 이런 말씀하신 거죠. 혹자들은 이렇게 그렇게 종종 이런 아주 솔직한 분들이 계셨어요. 역사적으로 보면 견성을 해가지고 인가까지 받았는데 큰 병이 들어서 가만히 생각해서 자기가 죽을 때가 돼가지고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극락에 갈지 안 갈지 내가 생사윤회를 넘어설 건지가 아주 생사 의욕을 끊었는지 안 끊었는지 본인이 더 잘 알거든요, 사실. 근데 자신감이 없더라는 것입니다. 깨달음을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래서 그분이 본인이 열심히 염불하고 본인이 돌아가실 때 제자들에게 부탁을 했어요. 나를 위해서 존염염불, 나미아불타불을 다 같이 좀 불러다오. 이렇게 부탁을 하시고 이렇게 극락왕생을 했다는 기록이 있어요. 그런 걸 보면 이 참 염불이라는 게 대단한 효험을 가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명선사께서는 참선이 없고 정토 수행만 있으면 만인이 닦아 만인이 왕상하니 아미타불을 뵙기만 하면 어찌 깨닫지 못할까 걱정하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참선하다가는 잘못 가는 길도 있고 확실히 깨달은 것 같았는데도 잘못될 수 있지만 아미타불을 뵙고 아미타불과 같이 뭔가 행동을 하시면서 사실 우리 죽음에 이르러서 제대로 본인도 염불하고 주변에서도 염불해가지고 반야용선이 와서 아미타불과 같이 가면은 그건 틀림없는 길을 간다 이런 뜻이잖아요. 이것이 확실하다 이겁니다. 이렇게 가는 것이. 그 다음에 참선만 있고 정토 수행이 없다면, 염불 수행이 없다면 10명 중에 9은 길에서 지체할 것이다. 그리고 중음신 경계가 나타나면 그렇게 많이 연습하고 훈련한 것 같아도 언제 어느 때에 엉뚱한 대로 태속으로 들어가서 윤회해버릴 가능성이 높다, 이런 걸 말씀하신 거예요. 영명선사께서 중음신 상태에 가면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거는 이게 완전히 세팅된 대로 저절로 내 업식이 가르친 대로 인연 따라서 그냥 가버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참선해가지고 내가 굉장히 밝아지고 뭐 도력이 있는 것 같았는데 나도 모르는 잠시의식적인 중음신 상태에 빠져서 몸이 빠져나가서 있는 영가의 상태를 중음신 경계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그때 장담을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기도 모르게 깜빡하면 그냥 쫙 태속으로 들어가서 윤회한다는 것이잖아요. 그런 예가 참 많습니다. 보면. 그래서 염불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염불을 하는데 아주 정말 굳은 신념을 가지고 이걸 하면 반드시 된다. 그리고 이 염불하는 것이 이 세상에서 내 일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 이렇게 해서 목숨을 걸고, 그래서 그런 말이 있잖아요. 이순신 장군이 말했듯이 전쟁에 나서는 자기 부하들과 자기한테 죽으려는 자는 살아날 것이고 살려고 하는 사람은 죽을 것이다. 이런 말을 했어요. 강력한 신심을 가지고 정말 성심을 다해서 정성을 다해서 염불하면 어떻게 염불의 효험이 없으리라고 의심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